예, 안녕하십니까. 캄보디아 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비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올해 이제 3년 차고요. 그동안 2년 차까지는 뭐 비자 만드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. 맨 처음에 왔었을 때, 2년 전에 왔었을 때 1년짜리 비즈니스 비자를 받았을 때는 제가 그때 여러 가지 사업 준비 때문에 법인회사를 가지고 있었어요.
บ่มีไผเว้านำบ่
예, 그래서 법인회사가 있어가지고 뭐 비자 발급 받는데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. 비용도 그냥 합리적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이제 회사가 필요가 없어서 회사를 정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정리를 하고 나서 비자를 만들었는데도 뭐 그게 크게 비용 차이가 변함이 없었습니다.
ทำไมยังไม่เจอ ร้านอยู่ ใกล้ๆบ้าน มันยาก
일정했었는데, 근데 문제는 이제 올해부터 완전히 캄보디아가 비자 발급받는 그 비용이 확 바뀌었습니다.
กลับแล้ว แหละอีกสักพักจะไปล้างถ้วยล้าง จาน
쉽게 말씀드리면 워크 퍼밋이 있어야 예전에 제가 받을 수 있는 1년짜리 비자 비용을 동일하게 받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워크 퍼밋이 없을 경우 워크 퍼밋을 만드는 비용이 한 200불 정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예전에 만들었던 통상적으로 만들었던 1년치 비자 받는 게 한 300불 가까이 되고요. 그 다음에 2년 동안 워크퍼밋 없이 한 그 페널티를 또 200불을 내라고 하더라고요. 그 업체 가서 알아보니까. 그래서 정상적으로 워크퍼밋을 만들고 그 다음에 페널티까지 지불하고 해서 총 만드는 비용이 690불이 나오더라고요. 1년짜리 그 비즈니스 비자를 받는데. 와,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워크퍼밋을 안 만들고 그냥 그 업체 그 자체적으로 서류를 만들어서 해주는데 200불을 더 추가로 해서 하면은 비자 발급을 받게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발급받는 비용이 총 작년보다 한 200불이 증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직접 한번 비자 발급을 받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비자 발급을 여기 현재 지금 하는 업체들보다 제가 직접 뛰고 해서 저렴하게 발급받을 수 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이 비자 발급 받는 일을 직접 하려고 합니다. 저렴한 가격으로요. 대행을 해주려고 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도 드리고요. 비자 발급받는데 많이 이렇게 바뀌었다 하는 내용하고, 그 다음에 비자를 만들 때 워크퍼밋이 있어야 좀 저렴하게 만들 수 있다 라는 거하고요. 그러니까 캄보디아가 비자 받는 그 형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리고, 그리고 비자는 직접 이제 제가 한번 해보고 만약에 가격 경쟁력이 있다, 한국 사람들에게 저렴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 하면은 제가 직접 회사를 정상적으로 <coughs> 만들어서 비자 발급 대행을 하려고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카페는 손님들이 한국 사람들은 그렇고요, 현지인들이 많이 찾아줍니다. 한 가지 캄보디아에서 관가해서는 안 되는 게, 절대 한국 사람들 위주로 해서 가게를 성장시킬 수는 없습니다. 여기 현지인들이 찾아줘야 그 가게가 유지가 됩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가게를 계속 업그레이드 했거든요. 옛날에 그 처음에 잘못된 부분, 그 다음에 조금 그 디자인이 잘못 나온 부분, 그런 부분을 계속 돈을 투자해서 바꾸고 업그레이드하고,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여기 현지인들이 굉장히 좋아해요. 가게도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요. 그래서 가게 운영하는 데는 크게 문제도 없고요. 가끔 한국 사람들도 오고 그러는데 가끔입니다. 옛날엔 자주 왔는데 뭐 달러 환율 영향이 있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을 옛날에는 그냥 거의 헐값에 줬어요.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헐값에 주니까 어떤 그 조금 그 안 좋은 일이 있냐면, 손님들이 조금 많이 수준이 낮은 사람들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가게가 파손이 정말 빨리 돼요. 파손이 빨리 되고, 그 다음에 그 관리하는 것도 힘들고요. 그래서 이제는 그냥 정상적으로 가격을 받고 있습니다. 그 가게에 해당하는 부분은요, 제가 나중에 한번 비자 영상 올리고 난 이후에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가게를 저희 그 게스트하우스를 찾아주는 사람들에게는요, 특별한 혜택이 있어요. 그 혜택까지 제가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비자 문제가 지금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예전에 비해서 페널티하고 비용이 많이 상승해 가지고 직접 해보고 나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줄 수 있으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